개표 시스템에 대한 침투가 가능해서 결과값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탄핵심판 7차 심의에서 다른 증언들은 자막으로 중계가 되었으나 갑자기 모든 언론들이 자막 중계가 일시 중지되었었습니다. 그때 내용은
인터넷을 통해 개표 결과 역시 해킹이 가능했다는 것과 관련된 질문인데요. 전국의 개표 결과가 집결되어 발표되는 자료망과 패스워드 등의 관리가 부실해서 특정 후보의 득표수 변경이 점검 결과 가능했죠?
개표 시스템에 대한 침투가 가능해서 뭐 특정인이 아니라 뭐 전체적인 그 결과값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것을 같이 확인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취약점을 방치할 경우 해커에 의해 변경된 개표 결과가 그대로 방송되어서 선거에 혼란을 초래할 수 있죠.
우리나라가 IT 강국인데 국가의 위상과 대외의 신인도가 크게 추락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론은 국정원 조사 결과 해킹으로 특정 후보의 득표수 변경이 가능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공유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